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보이르 천둥군주 게이드! 와우! 매드무비 찍어야겠다. 안되겠다. 이구요이! 솔캔 고와이네! Adiós. 아? 연기해주면서 아, 티모 새끼 존나 해봤네. 자, 굴렁쇠 한 대만 더 맞추고 매드무비! 으아! 이구요이! 아, 못 참고 박아버렸다.
신속히!
망한신 굴렁 세워서 마지막 앞을 낀데 반피 씨발. 이건 뭔 일이야! 빵태! 빵태 마무리 부탁한다. 이구요이! 빵태! 체념! 바이! 김마마가 부릅니다. 체념. 와. 포기.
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.
히히. 자, 타박타박타 막타 간다. 이구요이! 이구! 잠깐만요. 말팝이야, 말팝이야. <laughs> 티모 멘탈 나갔어. 말팝이야, 말팝이야. 존나 웃긴다. 와, 이 새끼. 배치가 2배! 어딨지? 이 새끼 또 숨었네. 이구이! Adiós. 원판! 존나 빡쳤다. 존말 때 가라. 봐준다. 꺼져. CS 먹을 거니까 꺼져. 봐준다. 꺼져. 팩이 지렸네. 거의 보크스. 이구이! 3인궁각 3인궁! 오지마 이쪽. 뭐야, 핑와 있잖아. 핑와 있었어. 이구! 잡아 이 새끼들. 잡아 잡아! 신신펀치. 자, 늑대인척 파밍한다. 다 가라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심펀치! 와, 씨발 존나 단단하네. 단단해. 무빙! 침착하게 무빙! 아, 씨, 아, 살 수 있었는데, 아, 까비. 잠깐만요, 진. 아, 개화나다, 진짜. 입을 존나 털어. 난 롤하면서 입 터는 새끼 제일 싫어. 진심 펀치 한 번 더 갑니다. 존나 열받네, 씨. 진심 펀치!